롤러코스터 랄랄라. 진짜 미친 미친 조합이야.
I want you.
이거 씨발 청아가 고소해도 아 <laughs> 말 없어.
아, 이거 아 너무 잘 불러서 이거 저작권 침해인 줄 알잖아.
뭐라고 막 하면 안 돼. 솔직히 장화가 표절한 거임 이거.
여보세요.
그거 맞다.
이
잠시만 나 트위치 오, 오.
야, 잠시 친구들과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트위치 샷건 할 뻔했네.
뭐야, 당 뭐야 벌써 점호 시간이야?
이, 아이, 왜요, 왜요, 왜요?
당직 사관한테 보고해?
We need to locate a bomb.
어, 진짜 점호 시간이네.
예, 이원 열.
예,
일 층.
괜찮아요?
복층임?
일 층.
양 일 층임 오케이.
네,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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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일 층 둘 중 하나.
네.
어, 지하인 것 같아. 지하에 감염이거나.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지하야? 지하네?
이하.
야, 일 층 안 먹으면 나 자살할 거야. 알지? 나 죽어버릴지도 몰라.
이제 초코파이 전달해주려고 클러스터 꼽다가 신문 당하는 거임.
아니야.
통통통통 드라탁탁.
와, 나 방금 엘라 엉덩이 보고 쌌잖아.
아니야. 나 바리게이트 들어가자마자 봤어.
엘라 엉덩이는 인정이.
뭐야, 트랩도 강화하는 거야?
야, 무조건 일
밴디
Five seconds to insertion.
층이야.
밴디
무조건
어, 일 층
어서오고.
절대 일 층이야.
트랩방 아직도
알겠어?
You've located a bomb.
아, 불치기 싹 도도 씨발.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야, 일 층에 두 명이나 있어. 씨바.
밴디까지 세개 파괴. 근데 우리 하드브리 정치 아 있네?
있어요.
어, 셀마 있어.
여기 뚜로샘 저거 트위치로 세 개 파괴.
아, 네, 이십 점.
다 내려간다.
자꾸 아찌하네.
어, 나 죽음을 택하겠다.
뭐야, 자살, 자살 뭐야?
저, 저,
롤러코스터 씨발 그거 세 시간 반복 재생 해놓고 건담 조립하는데 너무 좋아.
오, 역시 나, 나 카피탕 쏠 뻔했어, 하마터면, 씨.
어, 오케이.
Breaching charge on. 이거 이제 에이스 터지는 거 두 번으로 줄어든다는데?
에이, 설마.
폭발 범위가 줄어드는 거야?
여 뒤에 있다.
네, 폭발 범위가 줄어드는 거예요.
너무 사기였네.
요 뒤에 있어, 요 뒤에.
에이,
그거 아마 걸어서 집 입장 될 텐데. 아니.
롤러코스터. 오. 아.
강설고? 강설고?
어, 고고고고. 나 씨, 행운을 빌어줘.
어, 뭐야?
아니!
됐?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
Bomb defusion initiated.
쏘고 있는데 왜 와요?
Protect the defuser.
쐈는데,
갑자기 이송 아저씨가 와가지고 쏘는 걸 멈췄는데 대가리 뚫림.
같이 뚫렸어.
Op four last
나이스!
아, 그니까 청춘이다.
operator standing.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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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르르.
그르르.
조이, 명령을 원해.
멍꿀 멍꿀.
오!
어, 씨바?
와, 뭐야. 일 층 있었네?
안 되겠어, 쏩시다.
거긴데?
일 층에 있어. 어, 걸로.
Op four eliminated.
언제 돌아왔대, 지금.
Yeah, boy. 아, 빵빵빵. 엠마, 나 조병옥이야.
바로 그거였노.
너는 몇 시까지 함?
몰름보 반장.
나 battle pass 육십 렙 찍을 때까지.
지금 몇 렙인데요? 예? 아,
지금 오십 렙.
아니 이 양반아.
뭐요? 우리가 연승만, 삼 라운드 연승만 한다면 돼. 아시겠어요?
아니 이 양반아. 레벨이 몇이야?
아시겠냐고요?
뭐? 오십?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근데 그 씨발 던파에 <laughs> 카드 중에 <laughs> 패러디가 있음.
아, 불 끓어온 줄 알아야
불 끌어온 줄 알아야지.
불끄러운
야시경 카겔. 점점점 하다가 불 끌어온 줄 알아야지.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설마 또 지하겠어? 아 이미
아, 또 지하면 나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자꾸 아침이 지하니.
합리적 추론으로 이 층.
어 지하네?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어, 뭐야?
<laughs> 행복사 싹 가능.
음, 지하야 누나?
업계 포상 가능. 에코이스.
Your drone has found a bomb.
밴딧도 있고.
야, 무조건 일 층, 절대 일 층이야.
무서워.
알겠어?
뭐야 절대 부연? 아 갖고 붙고 가자.
절대 일 층.
안되겠다. 절대 갖고
이거 피아노 방에서 그냥 뭐지? 바로 저 타고 쪽으로 쏘면 되겠네.
카베 있다.
Ten seconds.
이거 지하는 무조건 피아노방 먹는 쪽이 무조건 이김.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You found a bomb.
카베 spawn kill 하나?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Spawn kill 조심. 그러면
기타.
지하. 기자의 카베 있고.
바로 그거였노.
고요 있네. 그러면 무조건 이거든. 무조건이지.
꿍깅깅강 꿍깅깅강.
에이스 기다리셈. 저 엎드려가지고 매버릭 할 거예요.
아, 오케이.
아니, 나 퓨즈 돌릴 거라고.
지금 중계
하시라고요.
아, 크크, 난 모르겠고. 브리핑 나.
새끼야 바리케이트 쳐야 한다고.
카베 돌아다니고 있잖아. 난 못해.
봤어 쌌는데 빵 쌌는데
가, 나랑 같이 들어갈 몽타뉴 구함.
어?
나랑 같이 이거 지하 들어갈, 아, 일 층 들어갈 몽타뉴 구함.
어디? 오케이, 고고.
에이스 던지셈 이제.
아니다, 야, 저기나, 저기나 도와주세요. 그냥 재민이랑 같이 들어감. 재민이랑.
잼민이 기준에 그것을 기준으로 심
어.
로비 clear. 카베 어디지?
낙진 폭격.
여기 있다. 카베 여기 있음.
잠깐 잠깐 기다려봐.
밴딧
그거 아마 걸어, 거, 앉아서 들어가야 될걸, 그거는. 어? 되나?
앉아서 들어가자 이거.
내 퓨즈 돌려도 될 듯 이거?
어, 퓨즈 돌려봐.
어, 얘 죽어버리렴. 어?
이쪽에 있어, 이쪽에.
That's my kill! That's my kill!
밴딧 드리겠습니다.
이 번, 이 번 ping 포격 요청.
오케이.
이쪽?
Broken arrow, broken arrow. 브랄크네로, 브랄크네로.
Request pick.
The defuser is no
어, 뭐야.
밴딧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이고, 나왔다.
여기.
아, 뭐야. 잠깐 잠깐 잠깐.
왼쪽.
아, 거기 한 번 더, 거기 한 번 더.
Op four last operator.
Nice.
아, 뭐야, 들어간대.
뭐야? 사이클,
왜 그래?
어디야?
얘 로머임 last.
뭐야, 왜, 왜 이거 수거 안 해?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설치하시,
죽어야 할 사람이 죽었다.
아야.
하야!
설치하라고요.
설치하란 말이야!
나선계단 썼는데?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나선계단? 나 잡으러 오는 건가? 토치로 지지면은 만원 드림. 어디야? 빨리 포격, 포격
지하, 지하, 지하.
또 나선 계단, 나선 계단, 나선 계단, 나선 계단.
지원 요청해.
잼민이고, 잼민이고.
지하 쪽 다섯 계단.
잼민이 먼저 오른쪽 나선 계단.
강의발 뭐야.
어, 그쪽으로 하세요. 내려가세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맞네. 나선 계단.
나, 나선 계단.
나선 계단 하나 있어.
궁긴긴강, 궁긴긴강.
Wake out, wake out.
잘 가라! 약초! <laughs> 와, 이걸 안 죽네? 와, 이걸 안 죽네?
바라바라바라바라.
어떻게 살았누?
Hostile bomb defused. Mission successful.
어디 있었지?
아, 이걸 사네.
이 층이야.
예.
층.
얘야.
예.
이 층? 삼오칠영사.
얘야. 안될 거 뭐 있노?
회화.
롯데값.
음...
디디디 마운틴 롯데거.
음... 네.
오.
네네.
절경형아, 나 드론이 이상해. 제가 사무실 홀딩할 테니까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그런 줄 아십시오. 꿈떡 마쇼.
그렇다면 그런 줄 알란 말이야.
여러분 꿈떡 마쇼.
꿀떡.
어이 이송 어서 오고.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Ten seconds left.
사무실에 내가 있다는 걸 강하게 어필하면서
어, 여기를 아, 모르겠다.
Five seconds to insertion.
여기를 뭐요? 강화할까요?
나 원래는 나는 강화하는 타입인데 뭐 상관없으면 글로 볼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강화합시다.
거면.
action.
강화해, 거기 강화, 강화.
근데 좀 무서움.
강화하세요, 그럼.
무섭긴 함 진짜.
뭐 얘네 씨씨티비도 안 부숴? 부수네.
앵거스 컷.
얘네 사무실 쪽으로 다 진입한다. 야.
확인.
브이비 대가리 뜨기. 방금 전에 찍은 거 브이비야. 내밀면 뒤진다. 왜 우리 카메라 오퍼가 아무도 없네.
있어, 저쪽에 있어.
시나몬 일 층으로 진입하는 것 같거든?
근데 볼 수가 없는 게 얘네 지금 사무실로 다 들어올라오고 있음.
아, 일 층 들어왔어. 일 층 들어왔어. 캠 깨졌어 방금.
일단 이쪽에 레펠 하나 있고 다른 곳으로 로밍을 돌아야겠다. 아 뭐야?
아이 씨발 이걸 못 잡았네.
불비였네. 아
캠 있었으면 ping 찍고 바로 땅땅땅 하는 건데.
없어요.
나선 계단에 애쉬. 그거 일 층 cam 좀 다 봐주라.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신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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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너무 가까웠어. 아쉽다. 그냥 죽일 걸 그랬나?
발소리 들리면 그냥 F 떼고 빵빵빵 해야 돼.
아!
싫은데 흑흑. 나는
아, 이게 안 죽냐?
무디는 신무디 하고 싶은걸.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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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어머니 호구마가 아니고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내갈리?
운반 저지.
어 안전자산 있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근데 우리도 안전자산이 아님.
어이, 죽지 말라고.
여기 이디디 터졌다.
어이, 뭐, 죽지 말라고.
Oh my god. Wow! 여기 여기 그 그
애쉬 죽었나 보다.
롯데껌.
어 방패 뒤에 있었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롯데껌 개꿀맛. 이, 이쪽 사운드.
사각 사각계단 하나, 사각계단 하나.
아까 그 들어온 곳 쪽에 하나
어, 어 사각 사각계단 사각계단.
자칼. 사각계단 자칼.
이번 이번 ping 이번 ping 이번 ping 자칼.
존나 찍어. B로 사이트로 진입.
아, 사이트인 사이트인 B 사이트인.
쪽으로 들어갔어요. 자칼 B site in이고. 야, 카메라 좀만 줘봐.
드론.
방패 뒤 없고 복도 하나 사운드 들려요. 그리고 B site 하나. 어, 자칼 A로 들어감. 계단 조심. 비자 계단 조심하고.
어어?
여기 잠깐.
야, 이걸 shotgun 들었어야 된대. 아이, 반대, 반대로 들었다.
아,
까비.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저게 안 죽네.
벌레 벌떡.
야레코떡.
아, 신문 너무 하고 싶어.
신문이 마려운.
Newspaper, newspaper. 어?
신문이 마려운다.
<laughs> Newspaper.
Spartoi 아저씨, 지하,
Newspaper 이지랄.
어?
타벽, 뭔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야.
<laughs> 에헤, boy.
헤헤, bye.
에, 보이.
이거 프로스트가 계단 쪽에 방패 깔아놓으면 완벽. 하지만
어림도 없지. 그런 거 없어.
어?
아, 근데 이거 문제는 위층에서 vertical하면 답이 없어.
로머가 있을 거 아닌가?
몰라! 아, 몰라!
Protect the bombs.
난 우리 예거 믿어.
야, 얘가 못 잃어.
난 우리 예거가 피아노 방을 아주 깔끔하게 컷 해줄 거라 믿고 있다고.
방패 여기다 깔면 되나?
예.
안 돼.
이렇게?
여기 강화할 거다.
아니, 기다려봐.
야메로!
야메로. 그러니까 어디로 깔아놓냐면 이렇게 여기
야메로!
아,
일직선 이렇게. 근데 우리 강화 안 돼.
일자로?
예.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각이 안 나오는데?
벽에 대고 방패 피면 알아서 옆으로 쓱 가서 설치함 깔끔하게.
Ten seconds left.
Trapdoor 막으러 가란 말이야.
아, 이렇게?
어서 일해라.
예.
여기가 아닌데?
왼쪽 벽에 붙어가지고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뭐 그렇게 살짝.
여기도 trapdoor 여기도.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 가제 뒤에도 그렇지. 이렇게 끝. 어, 혹시 그린?
아, 한 명, 아, 애쉬 러시 뛴다.
갑자기 수류탄 같은 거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예거 있음. 난 우리 예거 가제 믿어.
Defuser.
<laughs> 벌써 defuser야?
안전자산 있음.
Defuser.
Op four has
뭐야, 졸로 러시 오는 거
Peeking해줘.
located a bomb.
아니야? 이 정도면?
러시어스? <laughs> 우리 여기 막고 있는 씨발. 아니 근데 혹시 모름. 제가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제가 이쪽 holding하면서 볼게요 한번.
Trap도 하나 막아놔야겠다. 달달하게.
달달하죠?
심지어 회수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네?
애쉬스. 뭐야, 뭐 깨졌는데?
일 층, 일 층, 일 층.
방금 뭐 총 쏴서 깨트린 사람 있어.
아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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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 뭐지? 뭐라 부르지? 거기? 기억이 안 나.
나선 계단?
어.
센즈 계단 오케이.
아씨, 들어왔다.
들어옴?
그 디퓨저 있는 쪽에, 씨.
Op four,
뭐지?
근데 우리 왜 여기 강화, 아니 공사 안 해놓음?
last operator standing.
뭘 잘랐는데?
몰라요. 어?
어, 더러운 앵글 완성 완료.
아니, 뒤 왔다니까 왜 아무도 없어?
Op four eliminated.
어?
Mission successful.
거기는 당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겼냐?
그니까 나 씨발 이거 이거 총알만 몇 번 피는지 몰라.
모름.
<laughs>
<laughs> 매트릭스 씨발.
버그임.
바로 그거였다.
무서웠다. 갑자기 장르가 격투 게임으로 바뀌는 거임. 하단.